자, 말씀 암송해 볼까요?
네.
요한복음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16장 9절 말씀.
죄의
죄에 더해 되어야 함은 너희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저희가 아멘.
아멘.
지난주에 규진 선생님이 예수님한테 어떻게 했지?
발로 자꾸 밀었어.
왜?
내가 대장이라고.
그치. 그러면 돼, 안 될까?
안 돼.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다시 예수님 앉으라고 해야 돼.
하준이 마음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
하준이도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 돌려줘야 돼.
예수님께 돌려드려야 되지? 하준이 마음의 의자에는 누구만 앉아 있을 수 있어?
예수님.
하준이는 어디에 앉아 있고?
밑에.
예수님 밑에. 그게 예수님은 나의 하준이의 주인인 거예요. 아멘.
네.
예수는
예수는
나의 주. 예수 예수 부활, 나도 부활.
부활.
아멘. 자, 나는 사명자. 아멘.
아멘.